지금 상황이 심상치 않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특히 영끌, 공포 수요들 많이 집어넣었던 지역들부터 위기가 다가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막기 위해서 지금 갖은 애를 쓰고 있죠. DSR 규제 뭘로 피하느냐? DSR 규제는 뭐예요? 소득 대비 원리금 상환 능력을 보는 거죠. 그렇다는 것은 원리금을 얼마나 갚을 수 있냐. DSR 우리나라는 40% 들어가죠. 그러면은 500만 원을 번다. 그러면 원리금으로 200만 원 이상은 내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500만 원을 버는데 원리금으로 한 400만 원 내봐요. 100만 원 가지고 생활이 돼요. 혼자 살면 물론 가능할 수도 있겠죠. 얼마 전에 기사 보니까 엄청 장한 것처럼 한 달 식비 뭐 얼마 안 쓰고 뭐 되게 알뜰하게 모아서 청약 당첨된 사람, 아 그분 굉장히 노력 많이 하신 거예요. 굉장히 힘들게 마련하신 거죠. 그런데 그렇게 해야만 그런 사람들이 진짜 1억 어떻게 모았냐. 220에서 230만 원 버는 사람이 4년 동안 1억을 모았대요. 대단하신 분이죠. 이분이 잘못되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1억 모았어요? 그러면 20대들 저런데 한 5억 모으려면은 서울 살려면 적어도 한 5억은 있어야 되죠. 대출 받고 하려면. DSR 200만 원이면 DSR로 해봤자 얼마나 돼요? 40%니까 80만 원. 원리금 80만 원 나오려면은 대출 거의 못 받는다고 봐야 되고 5억은 모아야 되는데 그러면 20년 걸려요. 한 달 식비 8,400원 쓰는데 그래야만 살 수 있는 집이다. 진짜 저렇게 독하게 해야만 살 수 있는 집이면 수요가 당연히 없을 수밖에 없죠. 한 달 식비 8,400원 쓰시는 분 혼자 살더라도 기사로 나올 정도로 굉장히 힘든 일이죠. 그렇게 올라버린 집값이 문제지. 그것도 저렇게 모았는데 나중에 원리금 DSR까지 많아져봐요. 모여지겠어요? 그리고 저렇게 극단적으로 모으면 소비가 개박살이 나죠. 그럼 돈을 어떻게 모아요? 자영업들 다 무너지는 텐데. 절대 안 되는 거죠, DSR은. 그래서 갚을 수 있는 사람들한테만 내주는 게 DSR이다. 그러니까 꼼수 써서 늘리고 있는 거죠. 또 부동산 들썩, 은행 금리 인하. 아니 금리 인상 시기라고 라이트하우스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금리 인하가 웬 말이냐? 3월에 뭐 우대금리 조금 부활해주고 금리 조금 내렸죠. 이게 금리 내리는 게 굉장히 이상한 상황인 게 기준금리가 이미 많이 올라간 것은 둘째치고 플러스 채권금리도 올라갔어요. 이 영향에 따라서 코픽스 금리도 올리는데 은행에서 자체적으로 금리 낮췄어요. 이거 뭐 때문이라고 그랬죠? 이제 망할 사람들 많으니까 망하느니 싸게 오래 뽑아 먹겠다. 갈아타라. 그 기회 한번 준 거죠. 그랬더니 부동산 들썩이요? 가계대출 들썩이지? 주담대는 어차피 계속 늘어났었고 총량이 떨어지더라도 주담대는 계속 늘어났어요. 보면 나오잖아요. 슬금슬금 늘어나고 있었죠. 신용대출 이런 데서 빼고 있었지. 근데 이거 되게 일시적인 현상이라는 건 나오죠. 저희가 코로나 시작될 때 이거 저금리 그렇게 길게 갈 수가 없다. 30년 빌리는데 이거 몇 년 가지도 못할 거 이 저금리가 언제까지 갈 줄 알고 그렇게 미친 듯이 빌리냐 라고 이야기했는데 저거는 더 한 달도 안 가요. 5월에 미국에서 빅스텝 하는데 이런 걸로 해가지고 지금 어찌어찌 살리고는 있는데 한계죠.
지금 보면 전세가율 98개월 만에 최저치. 더 어려워진 내 집 마련. 전세가율이 떨어졌는데 그건 무슨 소리예요? 매매 가격에 거품이 많다는 의미. 근데 문제는 전세 가격도 거품이 많습니다. 왜? 전세 가격은요, 가끔가다 그런 식으로 분석하는 데가 있어요. 전세 가격은 실수요들이 사는 거기 때문에 거품이 없다 라고 하는데, 전세 가격의 거품은 전세자금 대출을 많이 내주기 시작했을 때부터 거품이 생겼다. 그래서 전세 능력은 안 되는데 전세자금 대출에 대해서는 이자가 낮고, 그런데 그 상황에서 금리도 더 떨어져서 이자가 더 떨어졌죠. 거기다 지원까지 해주죠. 이것들이 일시적으로 서민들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런 것들 때문에 전세 가격이 올라갔던 거예요. 그리고 이 전세 가격이 올라가면서 갭투기가 성행하게 됐고, 갭투기 때문에 매매 가격이 올라가게 된 거죠. 그런데 지금 전세 가격이 떨어지는데도 불구하고 버티자 버티자 여러 만들어주니까 전세 가격이 떨어지고 매매 가격이 떨어지는데 전세 가격이 낮아졌다는 건 전세 가격이 더 빠르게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럼 매매 가격은 얼마 안 남았다 이제. 그러니까 영끌에서 무리하게 집 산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자는 이자대로 내고 세금은 세금대로 냈다. 집값이 잠깐 올랐다고 좋아했는데 그때 팔았는데 막상 양도세는 엄청나게 세고, 아니면 못 팔고서 조금 더 버티자, 양도세율 떨어질 때까지, 비과세 받을 때까지 버티자 할 땐 이미 늦었다. 지금도 이런 이야기예요. 집값 뺀 엉터리 물가 통계. 이거는 정부를 까기 위해서 만든 거죠. 근데 이 통계는 이번 정부에서 만든 건 아니죠. 그러니까 일단은 빗나간 것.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예요? 집값 뺀 엉터리 물가 통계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인플레이션은 한국 4.1%로 나왔지만 미국 못지않게 굉장히 높다. 자가 주거비 반영하면 적어도 6%는 된다고 했죠. 아침 조자에 해썬 뜨는 그 언론인데 저 이야기를 했으면 금리 더 올려야 된다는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거 빠져서 물가가 왜곡됐다, 굉장히 힘들다 라고 얘기하면 금리 더 올리라고 얘기를 해야죠. 이거는 저희가 더 자신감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집값 뺀 엉터리 물가 통계에 대해서 이야기 많이 했고, 이거 반영하면 6%라면 달러에 대비해서 원화가 위험 자산이라는 걸 생각해보면 금리를 더 높여야 되기 때문에 미국보다 금리를 더 올려야 된다. 이견 있는 사람들은 댓글 달아주세요. 3고 덮친 한국경제 이야기했죠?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저희가 달러 환율 계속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죠? 아니 라이트하우스는 뭘 투자하라고 이야기해. 뭐 맨날 다 안 된다고만 하지. 알아들으신 분들은 님들이 달러 산다고 해서 나한테 한 푼 주는 것도 아니고 내가 거기서 수수료 받아먹는 것도 아니고 뭐 사라라고 굳이 얘기를 안 했을 뿐이었지. 지금 얼마예요? 1260원이죠. 언제부터 얘기했어요? 1210원, 20원 이럴 때도 계속 얘기했어요. 지금 1260원 찍었죠. 이거 3개 악순환 우려 하면서 뭐라고 그래요? 물가 상승세와 고용 회복 추세가 지속되면 하반기 이후 임금 상승률이 다시 높아진다. 비용 상승 인플레이션에 대해서는 물가 상승세로 임금이 높아지기 힘듭니다. 왜? 자영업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봅시다. 물가가 올라갔어요. 원자재가 많이 들죠. 원재료값이 많이 들죠. 거기다가 금리가 올라가고 있어요. 이자도 많이 들죠. 근데 부동산 가격은 안 떨어져요. 임대료도 많이 들죠. 거기다가 프랜차이즈 장난 아니게 뜯어먹죠. 편의점 하나 차리면요, 점주보다 아마 프랜차이즈가 더 벌 가능성도 있습니다. 여기에 새롭게 참전한 배달앱, 그 전에 카드 수수료 엄청 많이 뜯어먹죠. 이런 것들 다 해놓고서도 인건비를 더 올릴 수 있어요?
최저시급 올리면 자영업자들 다 죽는다고 하더니 퍽이나 올려주시겠어요? 왜? 뭐 이거는 퍽이나 올려주시겠어요? 이게 비꼬는 말이 아니라 올릴 수 있겠어요? 최저시급도 부담스러워 하는데? 그럼 최저시급 더 안 올리는데도 불구하고 임금 상승률이 올라갈까요? 그렇다고 해서 임금 상승률이 안 올라가니까 고물가가 끝난다 이 얘기는 아니에요. 고물가는 지금 돈을 너무 많이 풀었기 때문에 충분히 어느 정도 축소되기 전까지는 당분간 이어질 수밖에 없다. 거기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그런 것까지 따져보면 고물가는 당분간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고환율이요? 당분간 이어질 수밖에 없죠. 미국보다 우리나라가 금리 더 빨리 올리지 않는 이상, 더 선제적으로 대응하지 않는 이상 환율 계속 올라갑니다. 그러면 고금리 고환율은 연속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죠. 앞으로 금리는 계속 올라가게 되고 고물가는 당분간 잡히기 힘들죠. 라는 건 무슨 소리예요? 고환율이면 당연히 수출도 힘들어지고 많이 팔 수 있으니까 좋은 거 아니에요? 그 시대 때는 아니라고 진짜 여러 차례 이야기했습니다. 특히 저희가 일본 영상 이야기하면서 예전에는 엔저가 수출 많이 되니까 그게 됐고, 그거는 가격으로 경쟁하던 시기에나 그랬고, 지금 우리나라 혹은 지금 일본 가격으로 경쟁하는 나라들 아니죠. 우리나라 반도체가 미국이나 뭐 유럽이나 뭐 대만 뭐 이런 나라들보다 기술력은 떨어지는데 가격이 워낙 좋아가지고 가성비가 좋아서 사는 게 아니죠. 반도체 기술이 압도적이기 때문에 사는 거잖아요. LED 기술 압도적이니까 사는 거죠. 우리나라는 지금 그렇게 경쟁하고 있는데 고환율로 인해서 가격이 상대적으로 싸게 느껴지니까 수입을 많이 한다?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오히려 수입 물가 올라가고 수출은 싸게 하기 때문에 경제상으로 더 안 좋다. 그러니까 무역 적자가 나고 있는 거고. 파악이 되시죠? 고환율을 억제하기 위해서는 금리는 더 올려야 된다. 고물가와 고환율을 억제하기 위해서는. 거기에 5월에는 많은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이 빅 스텝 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5월 금리 인상 여부는 최대 변수는 미국의 빅 스텝인데 빅 스텝일 수도 있고 가능성은 낮지만 자이언트 스텝 이야기도 나오고 있죠. 빅 스텝인데 빅 스텝은 거의 확정적이죠. 자이언트 스텝을 할까 말까, 혹은 저희가 봤을 때는 5월에 자이언트 스텝 가능성은 높지 않다. 다만 5월뿐만이 아니라 6월에 혹은 7월에 자이언트 스텝을 밟을 수도 있다. 빅 스텝을 밟아도 안 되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금리를 5월 중에 올릴 가능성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다는 거죠. 하다못해 5월에 못 올리면 6월에라도 올릴 거다. 근데 이창용 총재 발언하는 게 과거보다 점점 더 매파로 바뀌고 있죠. 왜? 상황이 심상치 않기 때문이다. 거기다 5월에 또 하나 더 있죠. 다주택자 양도세 완화 5월 11일 날 적용한대요. 그러면 5월 11일부터 언제까지 팔아야 되느냐? 5월 31일까지. 안 그러면은 6월 1일에 보유세 폭탄이죠. 보유세가 깎였어요. 1주택에 한해서고 다주택은 보유세 폭탄이죠. 그러면은 이내에 팔아야 돼요. 기간 얼마? 21일. 물론 지금부터 미리 매물 내놔서 이때 잔금 치르는 조건으로 계약을 할 수도 있지만 발등에 불 떨어지게 되면은 급매 나올 가능성은 더 높아지죠. 근데 5월에 저렇게 되면 뭐가 되느냐? 심리는 그렇게 열심히 지금 재건축 완화니 규제 완화니 이렇게 살려놨는데 대통령 바뀌어도 별거 없네? 집값은 떨어지네? 이런 심리가 형성되는 순간에는 무너지는 거죠. 진퇴양난입니다. 보유세를 안 맞자니 급매를 내놔야 되고, 급매를 내놔서 조금 팔리든가 안 팔리든가 하면은 전반적으로 심리가 확 죽어버릴 수밖에 없고, 그렇다고 안 내놓자니 보유세 폭탄 맞아야 되고, 거기다 금리 인상까지 부담을 내야 되고, 이게 지금 진퇴양난이다. 다주택자들이 저렇게 가격 깎이는 거는 영끌족들도 문제지만 진짜 다주택 많이 했다가 전세가 뚝뚝 떨어지면서부터 다주택자들 부담이 엄청나게 커지죠. 그때부터가 진짜 본격적인 폭락의 시작이다. 그러면 영끌족들은 나 빚 잔뜩 내서 샀고 나는 그래도 어떻게든 한 달 식비 8,400원 써가면서 버티고 있었는데 옆에서 가격 떨어뜨려 버리니까 내 집까지 같이 가치가 떨어지네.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손해만 늘어나네. 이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특히 영끌 많이 유도했던 지역들은 이미 그렇죠. 의왕 인덕원 이야기 했는데 성북구 길음동 지금 11억이던 아파트가 2년 전 가격. 근데 2년 전 가격 이야기 하시던 분들이 있었죠. 뭐 서울대 교수님이라든가. 그런데 저희가 늘 이야기했죠. 이번에 떨어지면 2년 전은 무슨 2015년 가격까지는 떨어질 거다. 그 다음에 아까 뭐 인덕원 지금 3.8억 폭락. 어디에요? 안양, 의왕, 인덕원. 그 다음에 동탄, 청라. 실거래가 5.4억 떨어진 실화, 여기 청라. 다 이렇게 일어나고 있죠. 여기 다 뭐예요? 성북구는 뭐 위치 아시다시피 여기는 거의 노도강 옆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뜬다고 할 때 같이 떴던 거죠. 강남 뜰 때 떴어요? 마용성 뜰 때 떴어요? 풍선효과. 안양 인덕원 말할 것도 없죠. 동탄 청라 말할 것도 없죠. 다 이런 데로 영끌 지금 들어가서 사야 된다. 폭망 중이다. 이미. 그런데도 갈고 지른 돈 1700조 폭탄, 시한폭탄 내놔. 왜 시한폭탄이 계속 터지지만 않고 계속 이렇게 째깍째깍 흘러가기만 해요? 시한폭탄이 아니라 시계죠, 시계. 계속 이야기했어요. 이때도 터진다, 이때도 갈고 지른 돈 1200조 터지나, 돈 1300조 터지나, 1700조 터지냐. 안 터지고 계속 시계만 째깍째깍 흘러가고 있죠. 늘어난 이유 뭐다? 지금 넣을수록 손해. 이게 수시 입출 예금. 대부분 저런 데서 시중 부동자금이 나오죠. 자, 저축성 예금은 살살 올라가는데 저원가성 예금은 올라간다. 이거는 아직 심리가 완전히 죽지 않았다. 저축성 예금이 아니라 여기다 넣어놓는 이유는 딱 기미가 보이면 빨리 빼서 투자해야지, 이런 마음이 지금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는 소리예요. 그런데 주식 떨어지죠? 코인 떨어지죠? 부동산 거래량 개뿔도 없다. 들어오는 유동성이 줄어든다는 얘기죠. 부동산은 한 건 한 건당 거래 가액이 크기 때문에 거래량이 줄어들면은 유동성이 확 빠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 들어가고 싶은데 아, 여기 아닌 것 같고 여기도 아닌 것 같고 여기도 아닌 것 같고, 아, 그래도 뭔가 오를 것 같은데, 뭔가 여태까지 계속 올랐던 시장인데 돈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면서 그 기대 심리로 남아있는 거다. 그동안 늘어났던 이거는 다 뭐다? 당신들 영끌족들한테 팔고 영끌족들 빚을 나의 차익으로 올린 것들이다. 결론 뭐예요? 위기는 커지는데 팔리지는 않고 가격은 떨어진다. 마지막 남은 기대는 규제 완화인데 규제 완화가 지금 금리 인상을 이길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앞으로 어떻게 시장이 진행될지, 그리고 영끌족들에게 지금 어떤 위기가 왔는지 답이 보이실 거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